이거지. 펜타킬. 안녕하세요. 닝구닝구 준닝구입니다. 저는 평소에 통계 사이트를 보는 걸 즐기는 편입니다. 그 중에서도 사미라 통계는 항상 체크하고 있는데요. 십이 점 삼 패치 전세계 플래티넘 이상 플레이어들을 기준으로 승률이 가장 높게 잡히는 룬 세팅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선택되는 핏빛길, 최후의 일격, 피의 맛, 굶주린 사냥꾼, 그리고 공속 파편 대신에 민첩함, 최후의 저항, 돌발 일격, 사냥의 증표, 그리고 적응형 능력치 파편을 들어준 모습입니다. 픽률이 낮아서 값이 튀었다고 보기에는 만판 이상의 표본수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꽤 신뢰할 만한 통계라고 생각해서 이 룬을 들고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 합니다. 오케이, 가봅시다. 오, 야무지게 잘 때리는데 앞에. 아파! 살려주세요! 아, 아깝다! 아깝다! 아니야, 난 블츠님 믿어. 블리츠 보여줘. 할 수 있잖아. 큰 거 온다. 어, 언제 오냐? <laughs> 히, 힘들다. 아, 아까워. 저거 너무 아까워. 깍. 나이스 그랩. 왜 안 띄운 거야? 어째서 띄워지지 않은 거야? 우와, 죽을 뻔. 블츠 보여주자. 난 블츠 믿어. 난 아직 블츠 믿어. 아니야. 아니야, 난 믿어. 난 믿어. 나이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블츠! 믿고 있었다고 젠장! 젠장! 으아! 블츠 코인 떡상이다. 나이스 그래. 아, 까비. 이거 아니야. 그래, 이건 내가 내가 잘못했다. <laughs> 너무 흥분했어. 좀 진정할 진정할 필요가 있어. 아, 까비. 아, 스펠 아끼지 말라고. 스펠 아끼지 말라고. 스펠 아끼지 말라고. 아우, 진짜 왜 이렇게 스펠을 아껴? 이거지. 펜타킬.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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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laughs> 펜타킬. 무슨 일 있었나? 음, 준닝구는 참고 있었다. 그래, 스펠 아끼지 말라고. 나이스. 도미닉을 올릴까? 아, 이건 진짜 수은, 수은까지도 생각해봐야겠다. 오, 잠깐만, 사이온을 끌어버리면. 아으, 씨. 그러게요, 이건 수은 가야겠네. <laughs> 방금, 방금 그걸로 깨달았다. 수은을 가야 한다는 걸. 근데 여기까지 올렸는데 무한의 대공까지만 올릴래. <laughs> 원딜은 이기는 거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 일단 무한의 대공이 나와야 해. <laughs> 무한의 대공까지만 가고 수은 갈게. 히바라기 갔었어도 나쁘진 않았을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아, 씨씨 연계 너무 좋고. 근데 너무 신나지 말자, 너무 신나지 말자. 쫙 빼, 쫙 빼, 쫙 빼. 아, 아까운데? 나이스 그래. 안 되나? 잡았다. 나이스. 양! 아! 조금만 더 빨리 물었으면 됐는데. 근데 분위기 좋다, 진짜. 나이스. 점멸 빨리 쓸걸. 스펠 아끼지 말라고, 이씨. 우와, 살았다. 우와, 어떻게 살았냐? 아, 변해라! 젠장할! 젠장할! 아, 그냥 드래곤 삼용인데 그냥 줘? 이게 그냥 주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어, 뭐야, 안 먹어? 아, 먹는구나, 먹는구나. 안 먹을 리가 없지. 오케이. 사이온 잘 끊었고. 어... 야, 이거 조금 이상한데? 바론 간다, 얘네. 바론 갔다가 잘리는 것보다는 그냥 라인 관리하자. 도미닉 말고 그거 가? 아, 어쩌지? 피바라기? 도미닉? 피바라기? 피바라기 가자. 상대팀에 치감도 많으니까 치감을 어느 정도 상쇄시켜줄 흡혈이 필요하다.
Nice grab이기는 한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아씨 그냥 매우 아 매우 그냥 풀걸 그랬나? Nice. 룰루까지 되나? 는 안되겠다. Nice. 밀어! Nice. 들어가자! 와, nice! 지지! 와, 깔끔한 승리. 딜량은 당연히 내가 일 등 해야지. 지지 well played.